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짱구대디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인 저의 취향이 온전히 담겨있는 시월의 하울 컨텐츠 신상들 위주로 제가 구매했던 아이템들이에요. 국내 브랜드부터 해서 뭐 향수, 잡화, 신발 다양하게 쇼핑을 했던 것 같아요. 팝업에 다녀와서 구매한 것도 있고 일본 여행 가서 구매한 것도 있고 제 취향이 담긴 아이템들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보셔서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착장부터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 후드 점퍼랑 바지까지 다 이티씨입니다, 여러분. 상하의 다 이티씨로 이렇게 힙하게 입어봤다는 거. 자, 그럼 여러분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하울 컨텐츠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영상 들어가시죠. 첫 번째로 구매한 아이템은 온러닝 파프 콜라보 모델입니다. 솔직히 저 구매할 마음은 좀 없긴 했었거든요. 왜냐면 이미 온파프 너무 잘 신는 블랙이랑 브라운 컬러가 있기도 하고 잘 신기는 했지만 비슷한 디자인에서 컬러만 바뀐 걸 또 사야 되나? 구매를 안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왜 구매까지 하게 됐냐면 기존 그 클라우드 몬스터 모델에서 하이퍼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랑 콜라보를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레이 컬러, 톤 다운된 무채색 느낌으로 컬러감도 너무 예뻤고 이 번으로 착용감이 진짜 너무 편합니다. 얘는 더 편해요. 그냥 깜짝 놀랄 정도로 되게 편해. 좀 스트리트한 느낌? gorpcore 느낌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하기도 했고 이렇게 소재 믹스되어 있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고 신발 신으면 요즘에 바지통이 커서 이 부분 많이 보이잖아요. 소재 색감 매치가 되게 예쁘더라고요. 끈 같은 경우도 기존에 나왔던 온파프 모델이랑은 조금 다른 요철감이 있는 끈으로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퀄리티나 디테일을 한 번 더 올린 게 느껴지더라고. 사이즈 팁을 드린다면 에어포스랑 동일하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매처 궁금해하실 텐데 우메다역 쪽에 요번에 키스가 생겼는데 거기 가니까 재고가 있더라고. 신어보고 나니까 착용감이 너무 좋아서 같이 구매까지 이어지게 된 아이템입니다. 온파프 블랙 모델이 좀 단조롭고 심심해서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, 밝은 신발로 코디 포인트 주고 싶은 분들한텐 오히려 이 컬러 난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다음은 해브헤드의 셔츠인데 요거는 제가 오프라인 컨텐츠 찍으면서 돌아보다가 체크 셔츠 되게 귀엽게 있어서 같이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체크 패턴이 브라운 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빈티지한 핀터맛 코디에 되게 찰떡일 것 같아서 구매해봤습니다. 딱 캐주얼한 무드도 적당히 괜찮았고 레이어드해서 입거나 단독으로도 매치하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. 성수동 놀러 가실 일 있는 분들은 해브헤드 매장 한번 가봐봐. 가격이 되게 괜찮더라고. 다른 블레이저들도 되게 좋았고 맨투맨들도 뭐 귀여웠었고 캐주얼 좀 preppy 감성 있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셔츠는 입었을 때 이런 느낌? 완전 막 박시하지는 않아요. 엑스라지임에도 불구하고 슬림한, 요즘에 핏 자체를 다들 레귤러 느낌으로 많이 빼잖아요. 그런 쪽으로 입을 셔츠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해브헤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막 이런 포켓 부분에 해브헤드만의 이런 자수도 들어가 있고 일본 뽀빠이 매거진 있잖아. 그런 룩 좋아하실 분들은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느낌입니다. 컬러 두 가지 있어요, 여러분. 블루 컬러랑 브라운 컬러 있는데 저는 이 브라운 컬러 더 잘 입을 것 같아서 브라운으로 선택했습니다.
자, 그리고 다음은 이사칠 시리즈랑 스토커즈 콜라보 모델인데 요거는 제가 좀 할 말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실물이 훨씬 예뻐. 이런 라이너 자켓, 이너로 입는 흔히 말해서 깔깔이 그런 자켓인데 이런 게 좀 어디서 많이 보이냐면 야상 같은 거 사면 이너로 같이 이렇게 껴입으라고 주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거를 이렇게 아우터로 개량해서 만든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픈해서 안쪽은 또 이렇게 깔끔하게 블랙으로 입을 수 있더라고요. 퀄리티도 일단 되게 좋고 마감이나 이런 것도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더라고요. 보통은 이런 라이너 자켓 하면 아메카지 느낌이 많이 나서 조금 아재 느낌 나는데 얘는 딱 스토커즈랑 영하게 콜라보 했다 보니까 딱 이렇게 입어도 괜찮지 않아요? 라이너 자켓으로 이런 카라리스 자켓 딱 걸치기에 예쁘더라고. 그래서 이건 진짜 말 그대로 라이너 자켓이라 이너로 입어도 되는 아이템이라서 뭐 이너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블랙면으로 입기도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. 안쪽에 또 이렇게 단추 있어가지고 단추로 이렇게 연출해도 되고, 그리고 또 보면은 여기에 스트링이 있어서 이런 것도 잡아줄 수 있어서 그런 게 좀 매력 포인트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. 라이너 자켓 감성으로 좀 국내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잖아요. 근데 조금 살짝 봤을 때 일본풍이 좀 많이 난다던가 너무 아메카지 느낌이 난다던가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딱 좀 깔끔하면서 힙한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. 이거는 양쪽 면 되게 잘 만드는 아이템이라 활용성이 높다는 게 큰 장점이고 메리트인 것 같아요. 쓰리엠 Thinsulate 소재로 들어가 있어서 가을, 겨울철에 충분히 좀 뽕 뽑을 수 있는 아이템. 스토커즈 퍼브에 되게 많은 게 있었는데 이게 제일 예쁘긴 했었어요. 다음도 구매 후기 요청이 되게 많았던 아이템인데 디네댓 경량 패딩입니다. 요즘에 그냥 되게 유행하잖아요, 경량 패딩이. 일단 경량으로 들어가서 다운이 좀 덜 들어가다 보니까 선택지가 되게 좋아서 많이 소비하시는 것 같아. PERTEX 소재로 만들어졌고 단점 아닌 단점은 아래에 이렇게 조여지는 스트링이 없어요. 그냥 옷 자체 이렇게 이미 만들어져 나와서 여기서 더 조이거나 할 수가 없어. 사이즈는 라지로 선택을 했어. 미디움은 완전 딱 맞았었고 엑스라지는 너무 커서 좀 둔해 보였고 제가 요즘 입는 핏으로 라지면은 예쁘게 맞는 것 같았어. 그렇게 좀 조여주는 이 핏 잡아주는 게 있어서 전체적인 핏이 벙벙하지가 않더라고. 은은하게 자수로 이렇게 디스이즈네버댓 로고 들어가 있어서 이런 점도 좋았다. 뭐 할인 받아서 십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한 것 같고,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보통 구매하는 게 다 블랙이잖아요. 밝은 패딩이 진짜 하나도 없긴 하더라고. 그래서 매장 돌아다니다가 구매한 게 디네댓 패딩입니다. 하나 조금 아쉬운 건 패딩 자체가 좀 더 빵빵했으면 훨씬 예뻤겠다 이런 생각 들긴 하더라고요. 컬러는 총 네 가지 나오는데 블랙 자체가 예쁘지는 않더라고요. 제 취향이랑은 좀 거리가 있어서 일부러 이 컬러 구매했으니까 여러분도 오프라인 가서 실제로 입어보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컬러도 다 매치해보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.
자, 그리고 다음 소비는 캐피탈 의류인데 스마일 요 그래픽이랑 뭐 캐피탈 로고 뭐 이런 거에서 후드티 하나랑 콘초 벨트로 그래픽이 되어 있는 슬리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구매했습니다. 일본 여행 가실 때 다들 일본 브랜드 쇼핑하러 많이 가잖아. 캐피탈도 그렇고 몇몇 브랜드는 점지해줘야 돼. 매장에 갔을 때 좀 디자인 마음에 들거나 스타일 좋은 게 있으면은 웬만하면 구매하는 게 좋긴 하더라고요. 안에 원단감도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라서 좋았고, 그리고 겉에도 뭔가 좀 이렇게 거칠거칠한 느낌? 그리고 워싱 돌리면서 이렇게 보풀 올라오는 거? 이런 느낌이 되게 좀 빈티지한 무드 잘 나서 좋더라고. 앞에 주머니가 없고 기장감이 총장이 되게 크롭해. 제가 가지고 있는 후드티랑은 핏이 완전히 달라서 진짜 요즘에 후드티 잘 안 사는데 구매까지 이어진 아이템입니다. 얘도 요 느낌? 예쁘지 않아요? 그래픽이 좀 많이 화려하긴 한데 전 이렇게 좀 그래픽 화려한 것도 좋아하는 편이라 단품으로 매치했을 때 포인트도 확실히 되고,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총장이 되게 크롭하거든요. 뭐 안에 이너를 좀 짧은 건 입는다고 했을 때 이렇게 벨트 보여주는 코디랑도 매치하기 딱 좋은 기장감이고 해가지고, 그리고 후드의 원단 자체가 좀 얇아서 그런 점도 되게 좋았어. 그리고 요 슬리브 같은 경우도 제일 큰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좀 많이 슬림하게 나왔어요. 전체적인 핏이 막 오버핏으로 나온 게 아니라 오히려 정fit이라서 좋더라고. 소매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시보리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소매고, 요 그래픽이 되게 매력있죠? 총장이 얘도 되게 크롭합니다. 요, 요 정도밖에 안 와. 소매는 되게 긴데 총장은 되게 크롭하게 나왔어요, 얘는. 뭐 제 인스타그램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본 데님도 이번에 매장에 가서 운 좋게 구매하고 비즈 데님도 샀거든요. 사이즈 혹시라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얘기 드리면 이티씨 바지는 제가 다 라지 입어요. 그리고 보통 국내 브랜드에서 착용을 할 때 허리 사이즈 삼십삼 정도로 입거든요. 잼스톤 바지 같은 경우는 되게 작게 나와서 허리를 삼십팔 입어야지 좀 허벅지나 종아리나 이런 데가 여유있게 맞더라고. 사 사이즈 허리 둘레로 사 인치 정도 크게 가도 충분히 예쁘게 맞을 것 같다는 거가 일단 일 번이고, 본데님 같은 경우는 이건 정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오히려 정 사이즈가 예쁘게 맞았어서 본데님 팬츠 사고 싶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구매 추천을 드리고, 잼스톤은 무조건 up이 필요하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애프터프레이 목걸이인데 요번에 오프라인 애프터프레이 열었잖아요. 그거 기념해서 방문해가지고 같이 구매하게 된 목걸이입니다. 제가 하는 목걸이들이 다 스트리트 무드 나고 힙한데 이 디자인이 딱 레이어드해서 스타일링하기 좋더라고요. 이런 느낌으로 레이어드해서 매치하기 좋아가지고 다른 이런 목걸이도 많았는데 저는 요거로 선택을 했습니다. 오프라인 가면 요거 말고도 디자인 좀 다양하게 있거든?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프라인 한번 좀 방문해 보셔가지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예쁘죠? 아, 자, 그리고 다음은 진짜 오랜만에 향수 산 것 같아. 요번에 그 모델 세한님이 브랜드 런칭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실제로 보면 여러분들 느끼겠지만 진짜 되게 디테일도 많이 들어가 있고 국내에서 런칭한 중저가 향수 느낌보단 해외 향수 느낌이 되게 많이 났고, 안 그래도 물어보니까 향료 자체가 다 수입된 향료로 쓴다고 하시더라고요. 보시는 것처럼 막 이런 뚜껑도 딱 자석으로 하나하나 신경 진짜 많이 쓰셨고, 유리 같은 경우도 신경을 되게 많이 써서 원래 이런 거 하면은 뭐 이런 자국 같은 거 남잖아요? 근데 그런 것도 다 갈아내서 완성도를 되게 높였다고 하더라고요. 팝업 초청받아서 시향했다가 진짜 너무 유니크한 향이라 이거는 뭔가 되게 우디하고 스모키한 향 느낌 되게 많이 나서 제가 좀 스트리트 룩을 입더라도 시크하게 좀 나만의 무드로 입는 걸 되게 좋아한다고 생각하는데 요게 딱 그 느낌이에요. 되게 우디하고 좀 스모키한 느낌도 나고 위스키 향 같아요. 그래서 하나는 구매하고 하나는 선물로 주셨거든요. 에스오 삼십육이라는 향인데 뭐 얘도 향 진짜 독특해요. 얘도 진짜 못 맡아본 향이고 얘도 살짝 알코올 향 많이 나고 좀 위스키 느낌 많이 나는 그런 향. 세련됨, 섹시함 좋아하시면은 이거 좋아하실 거다. 아, 이게 진짜 좋아. 아, 요거는 진짜 다른 데에서 못 맡아본 향이라 진짜 niche 향수 같아. 가격이 좀 비싸긴 해요. 오십 밀리리터에 좀 비싸긴 한데 맡아봤을 때 납득이 가는 향이라서 좀 놀랐어. 팝업이 지금은 아마 끝났을 거예요. 근데 다른 데 뭐 오프라인이 있거나 입점돼 있으면 한 번씩 꼭 시향 추천드릴게요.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. 자, 다음은 비즈빔 백팩이고요. 대장 가방 사왔습니다. 진짜 진짜 원래 구매할 목적이 없었거든? 비즈빔 가격도 되게 비싸고 제가 뭔가 비즈빔처럼 오리지널 느낌으로는 잘 안 입잖아요. 요거는 실물 보고 와, 이거 진짜 안 살 수가 없긴 하더라. 여기 아래 이렇게 가죽이 덧대어져 있는데 요 쉐입이 그냥 예술이에요. 만듦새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진짜 그냥 끝판왕 가방으로 요거 하나 사서 매자, 딱 그 느낌으로 구매했습니다. 손잡이 부분에도 이렇게 양가죽으로 들어가, 들어가 있는 게 너무 퀄리티가 좋고 요 스냅 부분도 황동으로 들어간 게 비즈빔만의 무드를 되게 잘 살려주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. 뭐 이런 끈 가죽 디테일도 너무 좋았고 이게 보시면은 다 이렇게 사용할수록 사용감이 나타나는, 실제 이렇게 들었을 때 가방 착용감이랑 무게가 진짜 가벼워. 좀 캐주얼 빈티지 브랜드라서 제가 추구하는 추구미랑도 되게 잘 맞고, 요거랑 데지코 달려있는 모델이 두 개 다 있었는데 그냥 제 스타일에 진짜 찰떡으로 잘 맞았던 건 요거였다. 미니멀하면서 데이 백 형태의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래 묵직하게 가죽으로 독특한 쉐입으로 잡아주는 게 보고서 구매까지 이어진 아이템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좀 곁다리인데 요거는 왜 곁다리냐면 요거는 원래 내돈내산 하려고 했었거든? 근데 그 STU 팝업 갔다가 선물로 주셔가지고 실크 소재라고 해야 되나요? 텐셀 소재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원단감의 셔츠라 보면은 엄청 찰랑찰랑해. 원단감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죠? trucker 디테일 요즘에 되게 트렌드인데 이런 느낌이 되게 잘 나와서 요거는 이렇게 좀 편하게 매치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한 사이즈 컸으면 딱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이게 가장 큰 사이즈라고 하더라고. 제일 큰 사이즈 입었고 요 정도 핏감입니다. 좀 레귤러한 느낌이죠. 셔츠도 뭐 이렇게 좀 드레시하게 입는 셔츠가 있고 그냥 힙하게 툭툭 걸쳐서 입는 셔츠가 있는데 요건 애초에 딱 구매를 한 게 툭툭 걸쳐서 편하게 입을 좀 댄디한 느낌의 셔츠, 근데 좀 힙한 무드가 들어가 있는 셔츠인데 뭔가 아우터로 걸칠 셔츠 찾는 분들한테 딱 좋은 것 같아.
자, 오늘 이렇게 제가 필살기로 모은 하울을 준비를 해봤는데 간만에 제 취향 가득 담아서 만들었던 하울 영상이었는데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? 국내 브랜드도 다양한 브랜드 소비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했고, 일본이나 제가 좋아하는 그런 해외 브랜드들도 같이 섞어서 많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노력했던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은 아마 십이월이나 일월 좀 마무리 영상으로 하지 않을까. 저도 좀 합리적인 소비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합리적인 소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